사사기 1장 1절에서 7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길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행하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순종하는 자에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은 순종하는 자에게 이루어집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그들이 거하고 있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어떻게 되어졌을까요? 이스라엘 언제요? 언제요? 언제 이루어질까요? 참 하나님의 약속은 약속했으면 바로 이루어져야 될 텐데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것. 그러나 그래서 참 우리는 안달이 나죠. 언제입니까? 언제입니까? 근데 하나님의 뜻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다만 그 기다림, 그 때가 언제인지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답답하고, 그래서 안달하고 조급증 나고, 그래서 내 욕심대로 하고픈 생각이 있어요. 그러나 그래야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에 같이 행하는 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되어졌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앞두고 있어요. 가나안 땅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제 말씀드린 신명기 7장 1절 2절을 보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곧 이스라엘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그 앞에서 쫓아내신다고 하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보다 먼저 가서 그 아버지 세대가 두려워했던, 무서워했던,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꺼려했던 그 원인, 이 가나안 일곱 족속을 쫓아내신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럼 어떻게 쫓아내느냐? 그들을 하나님께서 쫓아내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너를 통해서. 참 무서운 말 아닐까요? 너를 통해서 그들을 쫓아내신다 하셨습니다. 근데 그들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 이게 말로는 쉽죠? 그죠? 야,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대. 하지만 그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내가 그 가나안 족속과 어떻게 싸워? 내가 가나안 족속과 어떻게 싸우겠어요? 할 수 있겠어? 없겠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면 너를 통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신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 어떻게 될까요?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이 해야 될 일은 뭐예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요, 나아가는 거예요. 나아갈 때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갈 때 역사가 이루어져요. 어찌 모세 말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내가 아니 요단강을 건널 때 어떻게 해요? 물을 멈추게 해 주시면 내가 들어가겠습니다가 우리가 요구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은요, 들어가면 멈출 것이다. 멈추면 들어가겠습니다. 아니다. 들어가면 멈출 것이다. 어떤 게 맞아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가나안 땅으로 너희를 들이시는데 하나님께서 너보다 앞서서 그들과 싸우실 것이고 그들을 너희들에게 넘겨서 너희들이 그것을 무찌르게 할 것이다. 너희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실 것이다. 그런데 이 아버지 세대는 못했어요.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세대, 오늘 지금 출애굽 2세대들은, 가나안 1세대들은 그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실 때 하나님은 그들을 진멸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이라고 하셔요. 왜? 그들을 남겨두면 후환이 두려운 것도 있겠지만 그들을 남겨두면 그들을 통해서 무엇이요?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배울까요? 우상 숭배를 배우게 되어지는 거예요. 저들을 미혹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떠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들을 너희의 유익을 위해서, 여러분 그렇잖아요. 가나안 족속들 종으로 잡아, 포로로 잡아서 노예로 쓴다면 얼마나 유익이 되어질까요? 그러나 너희들 유익을 위해서 남겨둔 그것 때문에 어떻다고요? 그것이 너희들의 가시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이 말씀 따라서 이제 이스라엘이 누구예요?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의 영도하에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고 저들이 마침내 가나안 땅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말씀 따라서 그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제비 뽑아서 나누어 주게 되어지는데요. 그러나 아직도 가나안 땅에는 뭐가 있을까요? 남은 가나안 족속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해요? 그들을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덩어리로 이 땅, 이 땅 나누어 주었지만 아직도 그 땅에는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요, 여호수아가 죽었어요. 오늘 1장 1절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고 말씀해요. 여호수아가 죽었어요. 어찌 될까? 이스라엘 백성. 또 여호수아 1장을 보면은 모세가 죽은 후에, 자, 모세가 죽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큰 충격입니다. 오늘 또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까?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자, 모세가 죽은 후에도 누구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계속 되어졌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었다고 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멈출까요? 여기까지? 아닙니다. 사람은 죽어도요, 하나님의 뜻은 계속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망해야 될 것이 누구냐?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소망 두어서는 안 돼요. 사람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이 뭐냐? 사람에게 소망 두지 말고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모세도 죽었어요. 여호수아도 죽었어요. 또 어느 누구도, 다윗도 죽었어요. 그러나 사람은 죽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뜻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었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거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신 뜻 뭐예요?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 가나안 땅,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계속 싸워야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어떻게 되어지느냐? 오늘 그 일을 감당하는데 누구의 뜻을 따라서? 내 뜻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요, 많은 사람이 자기 열심 가지고 합니다. 자기 열정 가지고 합니다. 그러나 오래 가지 못해요. 왜요? 자기 열정, 자기 열심 오래 가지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해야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되는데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 누가 이스라엘 백성 어느 지파가 이 일에 먼저 서서 이 일을 진행해 나갈 것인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누가 먼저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누가 먼저 가나안 땅 정복, 가나안 정복을 그 일을 시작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 물음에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고 말씀합니다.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여러분, 다른 지파가 많잖아요. 그죠? 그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도 참 숫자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 이스라엘 12지파 다 누구 마음이다? 내가 먼저 그 일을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 유다 지파가 가장 먼저 올라갔습니다. 그 전쟁을 시작하는데 하나님의 약속하기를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2절을 보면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요, 어떻게 약속을 주셔요. 어떻게 해요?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가 너를 통해서 큰 일을 이룰. 믿고 나가면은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받은 유다는 시므온 지파에게 협력을 구합니다. 우리 함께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땅 차지하자. 사실 시므온 족속은 어때요? 시므온 지파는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주받은 지파죠. 그죠? 나중에 흩어지게 되어지는데 이 시므온 지파가 차지한 땅이 어디냐? 유다 지파가 얻은 땅 안에 있어요. 그래서 유다 지파가 올라갈 때 함께 올라가자 했고, 그러면 나중에 너가 그 너희의 땅을 차지하고자 할 때 내가 너를 도와줄게. 그래서 함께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가나안 땅, 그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정복하게 되어지는데요. 70명의 전에 70명의 이른 왕들을 정복한 베섹 사람 1만 명을 죽이고요. 또 그 왕인 아도니 베섹을 사로잡아서 이제 큰 승리를 거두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 일, 하나님의 뜻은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요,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가 그 뜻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십시오. 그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떤 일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 별거 아닌 것 같죠. 단순한 것 같죠. 단순한데 우리는 어렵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니까 힘들죠. 그러나 믿음의 삶은요, 단순합니다. 어떻게 해요? 약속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구하고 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 이루어집니다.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요, 하나님 약속 믿고 인도하심을 구하고 순종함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삶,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